아침에도 강의할 때 그랬잖아요. 요만한 오류만 하나 불똥만 튀어가도 그걸 빼기 전까지는 많은 오류를 겪는데 뭐냐면 돈 뺏기고 시간 뺏긴다고요. 제 말을 믿으시고 안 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주식으로 돈을 아주 크게 버는 방법은 본 화면 좌측 하단에 동그란 마크를 클릭하시면 많은 쇼츠 영상이 나옵니다.
아까 RSI 봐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알 삼십사 이걸 왜 해서 왜 열어놔요? 이 매수 신호가, 매수 신호가 없어요. 지금 이거는 하나도 없어요.
그 중에 전업투자 준비와 실행 십팔 번을 클릭하여 시청해 보십시오.
지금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없다고. 반대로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넣어볼게요. 얘는 여기서 팔았으면 더 올려볼까요? 알 칠십에 팔았을 거 아니에요. 더 갔네? 요 칠십에 팔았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서 팔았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 그죠? 더 올라갔잖아요. 잘못 팔았네? 이게 맞아요? 지금 여러분들 맞습니까?
여러분도 이와 같이 잘못된 사용을 백 퍼센트 하고 계시죠.
YouTube 시청자님들 보고 계시지만 이게 맞아요? 이런 거 배워갖고 외워갖고 와가지고 그냥 댓글 써놓으면 주식 공부식 하려고 일하니까 나도 그거 보면 웃음밖에 안 나와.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시고 이런 기법 말고 고수급 기술과 필수 지식을 배우셔서 전업 투자자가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서도 뭔 중수야. 중수는 혼자 뭔 돈을 벌어. 안 되는 거야. 이게 써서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여기 깰 때 매도라고. 내 영상이 교육 강의 있잖아. 여기가 매도 자리야. 어? 알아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매도 자리라고. 원본에 그렇게 써 있어요. 원본에. 원본에 써 있다고요. 원본을 가서 보세요. 원본 안 보고 인터넷에서 남의 거 삐껴다가 나한테 맞서. 아이, 병원 가야 된대. 제대로 알고 떠들어. 제가, 제가 틀립니까 지금? 여기가 매도 자리가 아니라고요. 여기. 그러면 안 되는 거를 지만 안 되면 되잖아. 왜 남한테 돌려가지고 이런 걸 돌려가지고 개인들 돈 잃게 만드냐. 이거 믿는 사람들은 뭐 믿어야죠. 제 말이 지금 잠깐 설명드렸지만 어때요? 다르죠, 그죠? 달라요. 근데 이게 원본에 써 있다니까. 내 얘기는 원본도 안 본 인간들이 왜 빡빡 우기냐고. 그걸 남한테 가르쳐주고 돈 받고 앉았고. 죄다 공짜만, 공짜들만 돌아다녀서 그래야. 공짜들만. 무료로 한 것만 죄다 수집해가지고 했으니까 저기도 그거 써있고 저기도 그거 써있고 저기도 그거 써있고 그 이런 쪽으로 설명도 못하는 사람들이 다 하수인데, 어? 심지어 자기보다 주식 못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주식 배우고 있어. RSI 조금 전에 제가 한 행동이 뭐죠? 예? 제가 하는 행동이 뭐? 내가 이거 설명하면서 내가 조금 전에 한 행동이 뭐였죠? 값을 갖고 왔잖아. 매수할 값과 매도할 값을 가져왔었잖아요. 차트를 보고서 매수할 값과 매도 값을 못 갖고 오면 이거 뭐하러 보냐 이거야 나는. 제 말이 틀립니까? 맞는 얘기잖아요. 소위 차트 봤다 다뤄. 어, 이거 가져오는 게 없다고요. 매수할 값과 매, 차트 기법도 매수할 값과 매도할 값을 가져와 올 수 있어야지만 그게 기법이고 기술인 거지. 돌파하면 갑니다. 거래량 터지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가 그게 그걸 어떻게 매매를 해요? 갑니다가. 갑니다 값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값에나 산다고 사람들이. 그죠? 제 들어보니까 제 말 맞죠? 그죠? 좀 전에 나는 매수를 하는 위치나 값을 얘기해 주셨잖아. 공부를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매수할 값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고 이걸 알아야 되는 거야. 아무리 차트 기법을 써도.